맛있어? 테리가 처음으로 물을 다 마셨어요. 테리야, 너 물 처음으로 다 먹었어. 이제 가져와. 이제 다 먹었어. 물 다 마셨어요. 원래 항상 한 4, 50ml씩 남겼는데 다 마셨어요. 이렇게 다 마신 기념. <laughs> 다 마신 기념. 야, 박수. 그렇지. 물 다 마셨어요. 박수. 그렇지. 테리야. <laughs> 우리 저기 다이소 가서 테리, 어? 지금 저는 테리와 함께 시장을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유식 만들 게 필요해서 금방금방 떨어져가지고 테리가 밥을 진짜 잘 먹어요. 진짜 다행인 거죠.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춥진 않네요. 아, 시장에 진짜 사람들이 많네요. 먼저 소고기부터 먼저 사러 갈 겁니다. 아, 이 익숙한 전경은 또 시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그 애기 이유식 할 건데 우둔살로 한 근 정도 가능하나요?
우둔 한 근이요?
네. 최대한 지방 없게 좀 썰어주세요. 네. 왜 뾰루통에 있어? <laughs> 왜 뾰루통에 있어? 자, 이제 고기를 샀으니까 바나나를 사고 들어갈 겁니다. 이거 두 개 주세요. 네. 바나나까지 샀습니다. 테리야, 너 의자 어디까지 끌고 가니? 이 정도 걸쭉함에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
소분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드디어 고구마를 다 으깼습니다. 만들다 보니까 고구마 양이 꽤 많이 나왔어요.
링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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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가.
표정이 그렇게 좋진 않아.
<laughs> 일어났고.
<laughs> 버둥버둥해. 가고 싶대. 어머머머머, 아저씨.
뭐야? 물 엄청 뺐어.
물만 저기다 빼놓고.
뭐야? 아, 힘들어. 너무 이렇게 컸어? 저번에는 이렇게 안 무거운데?
테리야.
뭐 하는 짓이야?
뒤집는 거 아니야?
테리야 누구야? 왜 저래? 옆에 킹콩이 있는데?
뭐야 이건?
<laughs>
내가 지금 컨텐츠 뽑아주고 있어.
이거 그대로 영상에 올라갈 거야. <laughs>
우리 너무 귀여워.
얼굴이 더 동그래지는 것 같아.
응. 하루 종일 이렇게 테리 보고 있으면은 엄청 행복하겠다.
지치 이게 진짜. 아, 진짜 하루가 너무 빨라.
그러니까 귀여워.
<laughs>
이
레디 액션이야?
액션. 어휴, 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야, 놀랐어, 놀랐어. 왜 삼촌이 놀래켰어.
테리야 미안하다. <laughs> Go! 네, 테리의 모공 상태를 보겠습니다.
한 개도 없죠.
모공이 하나도 없고요.
야, 너무 클로즈업.
<laughs> 갑자기 짝짝. 아, 응원하래, 응원하래. 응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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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성. 이제 넘겠습니다. 응, 응.
이모한테 가네. 이모 좋은가 보다.
그러니까 나한테는 안 와. 킹콩 하더니 안 와.
<laughs> 킹콩 좀 과했어.
<laughs>
테리, 아.
아.
테리 도리도리 도리도리. 테리 안녕하세요. <laughs> 장기자랑 퍼레이드네.
거의 강아지네.
머리 헝클어진 거 봐. 빠. 빠.
빠.
빠.
너무 신나.
혼자 엄청 잘 논다 근데.
그니까.
어, 얘 혼자 잘 놀아.
어? 안녕. 그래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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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너, 너. 뭐야?
뭐해? 의자 거기까지 끌고 와서 뭐해? 아, 진짜 너무 이쁘다.
아, 너무 웃기다. 아, 귀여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테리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빠. 아빠. 안녕하세요. 함테리, 너 의자 끌고 여기 왜 들어왔어? 어? <laughs> 의자 여기까지 다 끌고 들어올 거야? <laughs> 귀여워. 테리야. 어? 인사하는 거야?
도리도리.
도리도리. 테리 사랑해요.
눈사람 같아.
오, 유만데. 테리야. <laughs> 오늘 옷도 귀엽게 입었네. 아빠가 너 이렇게 입혀준 거야. 핀도 꼭 두 개 꽂았어? 오.
아유, 맛있다. 아, 아. 아이고, 잘하네.
여기서 아야지, 여기다가 대고.
아, 아버지.
<laughs> 여기다가 아야지. 여기다가.
아유.
테리야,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눈이 여보 닮아간다. 이렇게 보면. 진짜.
도리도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밥을 먹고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로 갑니다. 여긴가?
응.
오, 과자도 판다.
와, 나 거기도 거기.
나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.
이거 2분이 800원이야.
와, 저거 나 100원인가 200원 주고 먹었던 것 같아.
나도 한 2, 300원이었던 거.
깨돌이 밭도랑.
이거 200원인가?
난 요거 먹어야겠다. 누가 봐, 피스타치오. <laughs> 테리야. 아.
놀리는 거야.
피스타치오 맛있어. 아, 여기를 올라오고 진짜 여기 힘들게 왔습니다.
와, 저 오빠 차도 없다.
어?
차도 없어.
차가 많이 빠졌네.
그니까.
이것도 세핑. 세핑, 세핑.
이거야? 응. 진짜.
줄 너무 길다. 삼겹살이 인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.
그러니까.
귤트리. 귤 주우러 가. 과연 귤을 주워서 올라올 것인가? 오. 귤 심폐소생술.
이거 진짜 테리 닮았다.
뭐?
와우.
제가 던킨도넛 카카오 허니딥을 좋아해서 특별히 케이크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어묵 잡채래요. 쪽갈비 오븐에 구웠답니다.
5분에 한 거야.
맛있겠다. 편지도 우주예요?
맞아. 괜찮아?
잘 끓였네.
어때? 콩나물.
들어가서 엄청 아삭하고.
테리야. <laughs> 테리. 아, 뭐야, 너무 귀엽잖아. 왜 그러고 가만히 있는 거야? 응, 테리? 응? <laughs> 아, 귀여워.
한 바퀴 돌고 엄마한테 와.
아이고, 컸다고 또 아주.
굉장히 걸어다니면 엄청 투자하겠어.
유출했어요.
신났어.
네? 봐봐. 양념은 금방 사서 바로 하고 먹으면 닦아가지고 놓고.
아, 테리 저기도 있네.
아니, 안 되는데. 빨리 먹어. 뭐 달라고?
사랑하는 아들, 딸.
손 이러고 있지.
응. 아,
너무 귀엽지.
이대로 잠들었어. 머리에 핀 꽂고. 꽃핀.
뭐?
2025년 12월 31일 마지막 노을의 해가 지고 있습니다. 2025년 잘 가라!